차단 안 했다는 사실 하나로 아직 끝난 게 아니라면요? 이 말에 심장이 철렁하셨다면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사랑이 이뤄집니다. 헤어졌는데도 차단을 안 하는 이유, 생각보다 단순하면서도 복잡합니다. 먼저 미련입니다. 완전히 끊어버리면 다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아서요. 두 번째는 죄책감입니다. 내가 너무 나쁜 사람처럼 보이긴 싫어서 최소한의 창구는 열어두는 거죠. 세 번째는 여유입니다. 이미 마음이 떠났다면 굳이 차단할 이유도 없거든요. 네 번째는 가능성입니다. 언젠가 다시 연락할 수도 있다는 보험 같은 마음이죠. 그리고 마지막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관심입니다. 당신이 어떻게 지내는지, 누굴 만나는지 은근히 보고 싶은 거예요. 중요한 건 차단 안 했다는 사실보다 그 사람이 지금 행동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입니다. 연락이 없고 변화도 없다면 기대는 조심하셔야 합니다. 하지만 대화의 여지가 남아있다면 타이밍과 태도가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. 감정은 남아있을 수 있지만 선택은 언제나 행동으로 증명됩니다.